9월 5일 금요일 예수생명일기. 왕이 단 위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이 언약의 말씀을 이루게 하리라 하매 백성이 다 그 언약을 따르기로 하니라. 열왕기하 23장 3절 말씀. 요시야 왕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받고 자복하고 회개합니다. 자신이 먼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께 순종하기로 결단합니다. 요시야 왕의 회개에 모든 백성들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결단합니다. 세상을 바꾸는 개혁은 남이 아닌 나로부터 시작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바로 서기로 결단하는 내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통회하고 자복하고 회개하는 그 마음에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은 내 능력이 아닌 내 결단과 순종하는 마음만을 원하십니다. 나를 통해 세상을 변화시키시는 하나님 아버지. 나의 모습에 움츠러들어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지 않게 하소서. 나로부터 시작된 부흥이 가정과 교회와 나라를 변화시키게 하소서. 아멘.